반갑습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코스모스가 아름다운 곳에 와서 영상을 촬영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침 시간대인데요. 어, 날씨는 상당히 좋습니다. 약간 쌀쌀한 기운이 있지만 그래도 가을을 만끽하기에 그만인 날인 것 같습니다. 어, 요즘 뉴스를 보면 어, 야외 활동을 하는 인구가 상당히 늘어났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중에서도 캠핑하는 분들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캠핑 참 요즘 현대에 들어와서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 그런 하나의 어떤 여행 문화 트렌드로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캠핑 문화가 이렇게까지 많은 분들이 즐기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는데, 요즘은 캠핑 문화가 하나의 일상으로 이렇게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더 캠핑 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많은 어떤 창의적인 발상들이 이렇게 떠오르고 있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캠핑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있는지에 대해서 뭐 저 역시도 또 많은 고민을 해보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어, 본인은 약 한 천구백팔십삼 년경부터 이런 암벽 등반을 시작해서 등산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요. 어, 그때는 사실 이런 캠핑이라는 이런 문화가 잘 없, 없었습니다. 어, 그냥 일반, 어, 산에서 야영을 하는 거죠. 야영. 그죠? 뭐 쉽게 말하면 좀 노숙이라고 표현하면 그렇지만, 어, 이런 텐트를 이용해서 어, 야영을 했습니다. 어, 그때는 캠핑이란 말을 잘 쓰진 않았죠. 그래서 우리가, 어, 캠핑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지정된 장소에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장비를 이용해서 우리가 어떤, 어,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야외 활동을 하는 걸 우리가 캠핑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야영이라고 하는 건 어떤 우리가 등산 행위, 즉 야외 활동을 하다 어느 지점에서 우리가 하룻밤을 어, 자는 걸 우리가 야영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어, 야영에는 어, 장비의 여러 가지 어떤 종류가 상당히 어떤 간소하지만 캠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부러 어떤 캠핑장에 가서 하루를 여가 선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캠핑은 야영 활동하는 것보다는 장비의 종류도 상당히 많은 게 바로 캠핑입니다. 그래서 캠핑과 우리가 등산 상당히 우리가 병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등산을 하면서 아니면 우리가 뭐 어떤 그러면서 하는 걸 우리가 야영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한 곳에서 정주하는 거, 정박하는 거, 정착하는 의미, 이걸 우리가 캠핑의 그런 의미, 의미로 보는 겁니다. 물론 어떤 정주, 정박, 정착이란 개념은 집을 짓고 사는 건데, 우리가 하루 동안 어떤 야외에서 하루 여러 가지 어떤 주거적인 요건, 즉 의식주를 다 갖추고 하는 걸 우리가 캠핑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캠핑이라고 하는 것은 의식주를 다 가지고 우리가 하룻밤을 어느 캠핑장이든 아니면 어느 야외에서 하루를 잠을 자는 걸 우리가 캠핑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 야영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등산 중에 아니면 내가 어느 지점을 야외 활동하는 중에 우리가 하룻밤을 자는 걸 우리가 야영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또 아주 원초적인 걸 우리가 노숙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노숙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우리가 아무런 텐트라든가 침낭이라든가 이런 막영구라든가 취사구가 없이 그냥 자연 상태에서 우리가 어떤 하룻밤을 자는 걸 우리가 노숙 이렇게 표현하죠. 또 더 쉽게 표현하면 우리가 길거리나 이런 곳에서 지하도 이런 데서 노숙인들이 그냥 신문지 한 장을 덮고 잠을 자는 걸 우리가 노숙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노숙보다 좀 이제 발전한 것이 우리가 더 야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야영보다 더 발전한 걸 우리가 캠핑 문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캠핑을 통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어, 삶의 질을 어, 높이는데 어, 우리가 보다 더 어떤 많은 장비, 또 보다 더 어떤 창의적인 여러 가지 어떤 장비들을 통해서 보다 더 어떤 기분 좋고 보다 더 편리하게 하는 걸 우리가 캠핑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요즘은 각 지역별로 어떤 캠핑장이 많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장들이 워낙 잘 조성되어 있고 거기에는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편리성의 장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캠핑이 상당히 옛날에 어떤 그런 캠핑 문화하고 지금 완전히 다르다. 그래서 캠핑을 즐기기 위해서는 캠핑장에 가보면 아주 어떤 그런 고가의 장비에서부터 아주 편리하게 하룻밤을 잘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취사도구 또는 막영도구 이런 여러 가지 침구류 등이 상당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 어떤 야영보다는 캠핑을 요즘 많이 즐기는 시대죠. 그래서 캠핑의 조건은 일단은 우리가 운영구가 있죠. 그죠? 배낭을 비롯한 어떤 여러 가지 어떤 배낭에다 침낭을 비롯한 텐트를 치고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이동구가 있고, 그죠? 운행구라고 하죠. 운행구가 필요하고, 또 그걸 우리가 더 텐트라든가 여러 가지 침낭이라든가 이런 어떤 매트리스라든가 이런 어떤 막연구가 있죠. 막연구. 그리고 우리가 밥을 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버너라든가 쿠페리라든가 기타 뭐 후라이팬이라든가 어, 기타 여러 가지 어떤 우리가 찜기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취사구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캠핑에는 그 많은 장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 사실 어, 배낭으로는 그 캠핑 장비를 전체적으로 우리가 충족하기가 상당히 힘이 듭니다. 즉 물론 백 리터 이상 되는 배낭이라면 우리가 최소한의 어떤 어, 야영 장비, 즉 캠핑 장비를 가지고 우리가 이동할 수가 있지만, 어, 그렇지 않고 우리가 어, 배낭으로서는 부족하기 때문에 요즘은 어, 차량의 모든 캠핑 장비를 싣고서 어, 지정된 캠핑장을 이용하는 어, 그런 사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 들어서 예, 캠핑 문화가 이제는 여가 선용의 하나의 문화로 정착되어 있기 때문에 어, 보다 더 질 좋은 캠핑을 즐기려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캠핑을 통해서 어, 도심 생활에 찌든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어, 날릴 수 있는 어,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캠핑 여러분들도 한번 즐겨 보시기 바랍니다. 국민등산교육원 원장 고태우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